사실 이런 회의를 해야 될 정도의 상황이 개탄스럽습니다. 왜 한 사람의 범죄가 자유민주국가의 법 체제에 따라서 단죄받는 것을 막기 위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에너지를 소비하고 그리고 그걸 정상화하기 위해서 또 이런 에너지가 소비돼야 하는 겁니까? 대한민국의 국력 에너지가 이런 데 소비되는 것을 국민들이 바라지 않으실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민주당이 판사 겁박 무력 시위, 이게 아니라고 하던데 이게 맞죠? 이게 왜 아닙니까? 날짜 맞추는 거고 이게 아니면 왜 이런 시위를 지금 하는 겁니까? 이 판사 겁박 무력 시위를 이번 주 토요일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에도 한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서울의 가을 주말을 평화롭게 산책하고 싶은 시민들과 외국인 관광객들이 정말 많을 때거든요. 대한민국의 가을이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런데 너무 짧습니다. 이거 몇 주 안 되거든요. 그걸 왜 더불어민주당 민노총 원팀에게 강탈당해야 합니까? 그런데 이번 주 다음 주에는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다음 주 토요일은 그날은 서울 시내 상당수 학교에서 대입 수험생들의 대입 논술고사가 실시되는 날입니다. 서울 시내에서만 16일 토요일에는 11개 학교, 23일 토요일에는 11개 학교, 이렇게 논술고사가 실시됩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들은 수능 날에는 혹시 교통 혼잡해서 수험생들이 시험장에 늦을까 봐 출근 시간도 조정해 주는, 기꺼이 출근 시간을 조정해 주는 사람들입니다. 토요일 오후에 시위 시간과 겹치는 시험 시간들이 많습니다. 교통 혼잡과 소음으로 인한 피해 우려됩니다. 그리고 시험을 앞두면 요만큼의 일에도 민감해지고 정말 예민해지잖아요. 그런데 이런 시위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의 수험생들, 학부모님들, 선생님들 모두 짜증스럽고 싫을 겁니다. 이걸 왜 해야 합니까? 게다가 명분도 특정인이 범죄로부터 처벌받는 것을 막기 위한 판사 겁박 무력 시위입니다. 게다가 이번 주에 선거법 선고가 나는 금요일에는 주택과 학원가가 밀집해 있는 서초동에서 대규모 판사 겁박 무력 시위가 또 열린다고 하네요. 대입논술 시험 하루 전입니다. 주택가 학원가에서 이때 이런 일을 벌이는 것을 보고 상식적인 국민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얼마나 짜증나실지 더불어민주당 한번 생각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정말 오랜 시간 마음을 담아 준비해온 수험생들의 마음, 뒷바라지해온 학부모님들의 마음, 최선을 다해온 선생님들의 마음을 우리 모두가 더 생각할 때입니다. 저희는 이런 판사 겁박 무력 시위로 이분들의 마음이 다칠까 두렵습니다. 이런 판사 겁박 무력 시위가 장외에서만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 우리 국민의힘에 고군분투하고 계시는 법사위 위원들도 와 계시는데요. 법원에 대해서는 선심성 예산 던지고 그러면서도 내심은 법관을 비하하는 막말을 내뱉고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시위까지 하는 등 모든 방법으로 판사 겁박 무력 시위는 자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국민의힘의 법사위원님들은 그런 행태를 가장 가까이에서 몸소 보시고 몸으로 막아온 분들이기 때문에 그 상황들을 국민들께 설명드릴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걸 막아내겠다는 우리의 의지와 능력을 보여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경찰과 사법당국은 불법 폭력 집회에 대해서 매우 엄격하고 강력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극소수의 전문꾼들이 시민의 안전과 주말의 평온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집회에서 급기야 불법 도로를 점거하는 것을 모자라서 시위를 적법하게 관리하던 경찰관을 폭행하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들이 정당한 공정한 판결을 막기 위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 도무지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런 나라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저희 국민의힘이 앞장서서 반드시 막아내고 공정한 판결을 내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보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